宝箱だ。
시생대 대혈.
みんな見る。
생각했던 것보다 구멍이 훨씬 큰데.
あれはジャンダルムから見えていた海の大穴じゃねえか。水しぶきがここまで飛んでくるぜ。
す、すごい景色ですね。
그러게.
海にうがたれた大穴に海水が滝のように流れ落ちて。ここ一体なんだ？ダーナネ。ダーナネ、どうした？
왜, 왜 또 그래, 쟨. 음, 괜찮니?
大丈夫か？
ごめんね。だ、ダーナさん、無理をなさらないで。少し落ち着いてきたから。
一体どうしたというのだ？
あの大穴を見た途端、急に激しい頭痛が。
뭔 일이 있었길래 그럴라나.
どうしてこの景色、何か知っているはずなのに、思い出そうとすると。アドル、大穴はダーナさんにとって重要な場所なのかもしれません。
중요는 했었지?
ただ、ここにいるのは精神への負担が大きいようです。今は速やかに立ち去りましょう。
음,
ダメ、何も思い出せない。ダーナね。
辛そうで見てられないぜ。すぐにここから離れてやろうぜ。
가자, 가자, 가자.
いつでも行ける。
지금 가려는 탑이었지, 여기가 아니야?
음... 흐어. 누가 또 있는 거야 여기는데. 누가 좀 살려줘. 사람의 기척 본다. 벼랑 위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아들 구하러 가죠. 누군데 저런데. 아! 망아 아파. 어메. 아이! 그걸 또 뒤에 가서 또 맞아주고 있냐. 아, 그럼 올라가기 전에 요거 좀 먹고 갈까? 광 다섯 개. 응, 됐다. 올라가 볼까? 누가 또 있으려나 갑자기. 여긴 또 어떻게 왔고. 아! 살짝 보였는데 제 서, 선원? 선원? 선원이었나? 개잖아. 오랜만이다. 역시 너였구나. 고마워 아돌. 정말 오랜만이야. 네 덕분에 살았어. 누구세요 하는 건 좀 미안한데 진짜 어떻게 살아있었냐? 그러게. 세이렌 섬. 듣던 대로 마의 섬이었어? 그 복장 롬바르디아호의 선원인 모양이군. 음, 난 캐슈야. 앞으로 잘 부탁해. 처음 보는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은 배의 승객인 것 같네. 혹시 그 밖에도 표류자들이 모여있다거나? 예, 표류촌을 만들어서 탈출 준비를 진행하고 있어요. 나랑 리코타는 외부인이긴 하지만 협력하고 있고. 그랬구나. 다행이다. 아, 있었는데. 이거 참, 나도 탈출용 배를 만들려고 하곤 있었지만 이 꼴이라. 그래도 선장님이 함께 계신다면야 틀림없이. 저, 실은 그것 말인데요. 설마. 아들 일행은 섬에 올라온 뒤 있었던 일들을 순서대로 설명했다. 표류촌에 관해서, 탈출선 건조, 그리고 그 끔찍한 사건으로 바르바로스 선장이 목숨을 잃었다는 것을. 그럴 수가. 캐슈씨, 승객을 감쌌다니. 마지막까지 선장님답네. 믿고 싶지 않은데 이래서 그럴 수도 없고. 어쨌든 우린 유지를 이어 탈출 계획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어. 같이 갑시다.
물론이지. 난 바로바로 선장님의 부하니까.
アドル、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君は命の恩人だよ。
네 목소리가 이랬었나?
バルバロス船長のことは本当にショックとしか言いようがない。でも途方に暮れているわけにはいかないよな。ロンバルディア号の船員として必ず船を完成させてみせる。
음... 그 뒤 캐슈는 마중 나온 도기와 함께 표류촌으로 향했다. 캐슈가 표류촌에 합류하게 되었다. 뭐 뜬금없이 애들 한 명 들어오긴 했는데 얘네 체력 좀 회복시켜야지. 양쪽에서 헐떡대고 있네. 탑 앞까지 다 온 것 같은데 저 빨간 돌은 대체 뭐야? 음...
さて。
탑 앞까지 온 건 좋은데 저 바위는 대체? 꽤나 크구만. 저건 표류자들이 전원 달라붙어도 치우기 어려울 것 같은데. 락시 언니, 배라도 고프냐? 그건 아니고. 리쿠타 양, 저 바위 어쩐지 위화감이 들지 않나요?
うーん。
확실히 주위 바위랑 달라. 색, 모양, 확실히 이상한 것 같아. 뭐 설마 바위가 아니라는 건가? 뭐 다른 거? 그렇긴 한데 그보다 지금은 탑에 들어갈 방법에 대해 생각해봐야지. 음, 얜 또 힘들어하고. 아저씨, 저걸. 흠흠흠흠. 이건 그 수정석인가? 그럼. 음, 아저씨, 과거를 볼 수 있을 거야. 다나씨 뭘... 수정석의 위력을 증폭시킬게. 아저씨가 보는 거 우리 전원이 공유할 수 있을 거야. 오,
お。
그런 게 된단 말인가? 기대된다.